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니라. 아멘. 우리가 복음이란 말을 참 잘 쓰잖아요. 근데 이 복음이란 말은 우리가 성경을 보면 바울 서신에 주로 많이 나타나지요. 근데 이 복음이란 말은 한자로 보면 복음이 복복자에다가 소리 음자를 썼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된 소리, 그대로 한자를 풀면 복된 소리. 우리가 조금 바꾸면 기쁜 소식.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 이렇게 번역을 했잖아요. 세상에서는 그냥 복음하면 복된 소식이다, 어, 기쁜 소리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실 때에 복음은 그런 세상적인 의미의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음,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신 것은 인류의 대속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려고 오셔서 그 목숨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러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복음이란 그냥 기쁜 소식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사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영생 얻게 하신다는 이 소식. 그래서 이 소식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었고, 이 소식은 우리에게 복된 소식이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보면 복 중에 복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사함 받는 거지요. 이보다 더 큰 복이, 이보다 더 귀한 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마어마한 물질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산다면 그냥 불쌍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권력을 누린다 할지라도, 그리고 명예를 누린다 할지라도 역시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그걸 누린 사람은 땅에서는 이렇게 누렸을지 모르겠지만 그 후에는 불쌍한 사람이 돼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이 복음을 오늘 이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복음이란 그냥 복된 소리가 아닌 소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얘기를 미리 약속해 주신 것이 바로 복된 소리에서 복음인데, 이 복음이 예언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 오셨는데 삼 절에 보니까 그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는데 육신으로 보면 다윗의 혈통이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통해서 보면 십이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비법을 소개해놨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요. 근데 그 뒤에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나는지를 얘기합니다. 혈통, 육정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누구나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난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은 예비된 영혼들이기 때문에 누가 전해도 예수를 전하면 받아들여서 믿고 영접하고 영생을 얻게 되거든요. 이 사실을 일찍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 예언을 했단 말씀입니다. 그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오실 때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다. 그리고 성경에는 다윗의 혈통이라고 이렇게 쓰여진 것은 로마서 일 장 삼 절 딱 한 군데입니다. 그럼 다른 데는 어떻게 쓰여져 있을까요?
다른 데서는 주로 대부분이 다윗의 자손 이 말로 쓰여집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다윗의 혈통이란 말과는 좀 다르게 많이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다는 얘기는 여기에 딱 한 번 나오지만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구약에서 세 번, 그리고 신약에서는 열일곱 번 쓰여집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다윗의 자손이란 말이 잘 등장하지요. 맨 처음에 신약성경에서 나오는 것이 어디입니까? 어디서 제일 먼저 다윗의 자손이라고 나오죠? 여러분 성경 읽어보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볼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이 시작되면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육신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윗의 자손이다. 다윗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그건 뭐 중복된 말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란 이 말 속에, 즉 다윗의 혈통으로 이 땅에 나셨다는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 우리가 먼저 제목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라고 이렇게 하는데 조금 더 한자를 붙이면 정체성이라고 해요. 이거는 다른 의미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의 여부를, 존재를, 근본적인 존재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다윗 혈통으로 나셨다. 그 말씀 속에는 육신을 가진 인성이다, 즉 사람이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 혈통이면 다윗이 사람이니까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성 가운데 하나가 인성이고 다른 하나가 신성이잖아요. 바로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다는 말씀은 인성을 가지신 분, 즉 사람과 똑같은 분이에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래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지요. 그래서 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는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데 이 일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서는 누누이 예언을 하는데 다윗의 혈통, 다윗의 자손으로 날 것을 예언된 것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이 됐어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됐는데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네 뒤에 네 씨를 두겠다는 것은, 그래서 그 씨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셨다는 것은 가깝게 육신적으로는 솔로몬을 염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솔로몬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왜냐하면 영원한 나라를 세워가지고 지켜주실 분은 솔로몬이 아니고 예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솔로몬을 가깝게는 솔로몬을 염두하지만 멀리 영적으로 볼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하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일찍이 다윗이 죽기 전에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지. 이게 예언이 되어진 것이잖아요. 그 가깝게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윗 때보다 더 굳건하게 세워지지만, 근데 이 세상의 나라이기 때문에 영원히 세워지지는 못하고 결국에 아들 대에 가서 두 조각이 나더니 또 얼마 안 가서 한 조각은 망하고 또 좀 가더니 남은 한쪽마다 다 망했거든요. 영원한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을 염두하고서 주실 때는 그 나라가 영원히 굳건하게 이렇게 세워질 것을 말씀을 하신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게 된다는 이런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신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혈통으로 나게 하실까? 물론 어, 다른 사람의 혈통을 통해서도 나게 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일찍이 야곱을 통해서 그때부터 예언되기를 유다를 지목을 했단 말이에요. 그 유다의 후손 중에 한 사람이 선택되는데 그게 바로 다윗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육신을 가진 인성을 가진 분이다라는 그 말씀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지만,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은 우리나라가 세워질 때 단군 신화란 게 있잖아요. 나라마다 건국을 얘기하면 이런 신화가 전제를 해요. 이 신화는 역사는 아니거든요. 근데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이것도 <clears throat> 역사다라고 주장을 이렇게 이제 해서 자꾸 만들어가는 그런 모양새를 이제 보고 있죠. 과거에는 단군 신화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실존 인물이다.
그래서 한때는 단군상을 만들어 가지고 학교마다 다 세우려고 했고 공원마다 다 세우려고 했을 때 기독교하고 엄청 충돌이 많이 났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세워놓으면 기독교인들이 가서 끌어다가 없애버리고 이게 재판 붙기도 하고. 근데 누가 일을 했습니까? 국가에서 한 게 아니고 무속인들이 그거를 시작을 했거든요. 자기 돈 내가지고 한다니까 정부에서는 어, 자기 돈 내가지고 한다니까요. 어 그래, 우리는 가만히 있을게. 그러니까 정부에서 뒷짐지고 있는 사이에 자기들이 다 하는데 기독교에서 반발하면서 이게 충돌이 나니까 고발이 되고 고소가 되고 그러면서 재판을 하게 된 거예요. 그걸 주도했던 사람이 기독교로 개종하면서 이게 이제 중단되거든요. 그분이 와서 다 나팔을 불었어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김혜경이란 사람이에요. 나중에 그 사람 목사라고 그랬는데 그 뒤에는 종종 무소식입니다. 막 처음에는 그냥 엄청 이렇게 언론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는데 지금은 뭐 이름도 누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묻혀있는 사람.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다윗의 자손에 태어난 것은 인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그 의미와 함께 역사적인 인물이다, 즉 실존 인물이다. 우리나라 신화처럼 신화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상상 속에 있는 거예요. 그냥 꾸며낸 것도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역사 속에 실존하신 인물, 이거를 의미한다고 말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자칫 잘못하면 세상의 학문에서 가르친 대로 어 그러면 예수님도 뭐 석가하고 뭐 마찬가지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지요. 여러분, 석가는 보통 사람으로 이렇게 태어나서 돌을 닦아가지고 사람들에게 특별한 존재로 이렇게 추앙을 받긴 하지만 그 사람이 누구를 구원하지는 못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인성을 가지고 역사적인 인물로 이렇게 태어나신 것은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가 해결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가 없으시지만 직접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한 거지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누구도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사함받으려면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켜야 돼요. 하나님이 흡족해 하실 만큼 그의 대가를 치러야 돼요. 근데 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성을 가진 분으로, 즉 역사적인 인물로 오셔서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이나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똑같이 얘기잖아요. 인자의 온 것 해가지고 앞부분을 섬기러 왔다 그러더니 뒤에 와서는 뭐라 그래요? 많은 사람들 위해서 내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는 겁니다. 이 인성을 가진 역사적인 인물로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의 육신이 감당하지 못하는 것을 예수님이 대신 감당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가 영생 얻게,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 얻게 하시려고 인성을 가진 역사적인 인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체성은 인성을 가지신 분이다. 두 번째는 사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냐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즉 예수님이시다 그 얘기잖아요, 결론이. 근데 그 예수님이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는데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에서 부활하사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하셨다는 말씀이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다 죽지 않아요. 죽지 않을 사람도 없고 죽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죽지 않는 사람도 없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두가 죽는다 그 말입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로되 하나님께서 우리는 죽어야 된다고 딱 정해놨어요. 거기다가 우리가 너무도 잘 외우고 있는 대로 로마서 삼 장 두 번 나오죠. 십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육 장의 이십삼 절에 가서 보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래요. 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도 사람은 그래서 한 번 죽도록 하나님이 딱 정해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것을 누구도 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죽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죽었다가 산 사람이 있지요.
예수님이 제일 먼저 죽었다가 살린 사람은 나사로예요. 그 뒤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려요. 그 뒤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려요. 예수님께서 죽었지만 이렇게 살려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베드로를 통해서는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고는 여자를 살려내요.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잖아요. 아들이 죽었는데. 성경에는 종종 이렇게 죽은 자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그런 내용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똑같냐? 그렇지 않아요. 왜냐? 그들은 후에 다시 죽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다시 죽는 일이 없지요. 우리가 꿈꾸고 믿고 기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부활하면 또다시 죽는 그런 게 아니고 영생하는 부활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지금 믿고 있고 그걸 우리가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될 줄로 믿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렇게 오늘 이 세대를 힘들지만 피곤하지만 믿기 때문에 오늘도 와서 이렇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근본적으로 영생을 말하는 거예요. 영원한 삶이 시작된 거지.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부활이에요. 다시 죽음이 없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보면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을 설명할 때 다시 죽음이 없고 그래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다시 죽는 일이 없어요. 영원한 영원한 삶을 살아요. 세상 사람들은 좀 더 오래 살고 싶어하고 안 죽고 싶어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그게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예수 안에서만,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사는 이런 영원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진 인성의 예수님이다. 역사적인 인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하고 똑같다고 해서 우리와 진짜 똑같냐? 육신적으로는 우리와 똑같이 돼 있지만 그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시니까 우리하고는 또 달라요. 신성을 또 가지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 절에서 성결의 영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육신으로 거기서 끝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육신을 가진 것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인성을 가졌지만 또 다른 신성을 가진 분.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신성까지 함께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 우리가 바로 바랐던 구주, 우리가 기다린 메시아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예수님의 정체성을 설명한 데에 근본적으로 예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이지, 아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다윗의 혈통으로 이 땅에 오시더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아들이라는 걸 증명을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 오르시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시다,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 그리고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도 죄사함 받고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이 사실, 그걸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성도 믿어야 되고 예수님의 신성도 믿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보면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거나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거나 아니면 두 가지 다 부인하는 사람들, 우리 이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만 부정해도 이단이라고 그래요. 둘을 부정하면 더 이단이지요. 인성과 신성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우리는 믿고 인정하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바울사도를 통해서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지. 오늘 저녁에 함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따져서 옳은 건 믿고 어, 아닌 건 안 믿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믿고 따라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더더욱 더 그래요. 지금도 이렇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이렇게 인정하지만 신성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왜냐하면 인간의 머리로는 그게 논리적으로 안 맞거든요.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가 되냐? 그게 도무지 인간의 머리로는, 이 생물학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
근데 성경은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나셨다는 걸 분명하게 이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인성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이고, 부활 후에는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시는데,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믿어서 여러분 모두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처럼 영생을 얻어 누리는 진짜 복 중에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존재하고 계셨는지, 본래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셨다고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찍이 말씀하셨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 오실 때 보면 다윗의 혈통, 곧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오셨는데 이름도 알아주지 않는 가난뱅이 요셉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기에 사람들이 눈여겨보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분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메시아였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님은 인성을 가진 우리의 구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의를 이루어 드리지 못하지만 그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의를 이루어 만족하게 해주심으로 우리 죄가 사함받게 된 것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증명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에 다시 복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의 부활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 곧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죽어도 다시 사는 영생의 부활의 은혜를 입고 복 중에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